낙선자 둘입니다.
낙선자 둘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사일공 총선 격전지 인터뷰의 두 번째 게스트로 김주영 의원님 모셨습니다.
와, 예.
안녕하세요. 김포시갑의 김주영입니다. 허이, 허이.
자, 여러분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 앞에 지금 한 오십 명 정도가 지금 깔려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쉰한 명인데.
아, 쉰한 명.
네.
<laughs> 죄송, 그 마지막 한 분 죄송합니다.
네.
네. 자, 먼저 자기소개하기.
예, 저는 더불어민주당 김포시 갑을 지역구로 이십이 대 총선에 출마한 김주영입니다.
네.
와.
아, 근데 의원님 이 정도 가까이서는 오늘 처음 뵙는데,
마지막으로,
네.
아니, 웃는 모습이 되게 좋으세요.
아, 그래요?
네. 웃으시니까 뭐랄까 약간 만화 캐릭터 같으시네요.
<laughs>
어디서 어디서 본 것 같은데.
혹시, 혹시 둘리에 나오는 마이, 마이콜?
네. 아, 네. 그, 그, 그 이상한 얘기 안 하겠습니다.
마이콜? 마이콜?
혹시 라면 구공팔을 끓여 드시나요? <laughs> 자, 오늘 저희가 깔끔하게 질문 다섯 개 던져드릴 겁니다.
네, 네, 네,
예, 소신 있게 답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질문 한번 던져드리겠습니다. 우리 김주영 의원님, 이제 후보님, 여당 의원이셨다가 야당 의원이 되셨는데, 그걸 토대로 그 감정 딱 잡으시고, 자, 지금 현재 윤석열 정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laughs> 딱 잡고. 예. 야, 진짜 이 오 년 임기 중에 이제 이 년이 가고 있는데 이렇게 빠른 시간에 나라를 폭망하게
야.
네.
하는 기술이 정말, 정말 특별한 기술이 있다, 이렇게 생각이 돼요.
의원님도 세신데, 이거. <laughs>
야, 진짜 대통령이 되면은 국민들을 편하게 해야 되고 또 갈라진 국민들을 통합을 해야 되는데, 검찰총장 때 공정과 상식을 이야기했다면은 지금의 그 대통령으로서의 공정과 상식이 정말 부합한 건지 정의가 살아있는 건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고요. 아픈 일이지만은 이태원에서 백오십구 명의 사망자가 생겼는데도 어느 누구 제대로 된 책임지는 사람 없고, 또 해병대 병사가 정말 희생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책임 있는 사람을 도주시켜갖고 도주대사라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그런 명칭들이 지금 국민들 입에 회자되고 있지 않습니까? 민생경제는 지금 파탄이 나고 있죠. 제가 요즘 명함 돌린다고 상가에 돌아다 보면은 손님이 없어요. 세도 줘야 되고 거기에 대출 받았으면은 이자도 내야 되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대통령으로서 책임을 느껴야 된다. 어제도 그 용인에 가서 오백조를 투자를 하겠다고 그랬는데 이미 그런 부분들은 민간에서 다 지금 투자를 해야 될 부분들이에요. 이게 국가 재정으로 하는 것도 아니에요. 어디 가면은 다 지금 뭘 해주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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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임기 안에 얼마나 진도가 나갈 건지 답답하기 그지 없습니다.
야, 이거 말씀 들어보니까 혹시 요번에 총선 되시면 대선 보시나요?
야, 예.
아, 뭐 예전에 그런 꿈도 있었지만 속에 천불이 납니다.
네. 왜 조금 화난, 화, 화가, 화가 좀 나 계신 것 같은데, 네, 조금 화 풀고, 풀고 가시죠.
예, 예.
네.
아유, 우리 첫 번째 질문에 의원님이 너무 하고 싶은 얘기가 너무 많으신가 봐요.
<laughs> 네. 네, 아니, 옆에 보니까 여기 피, 피, 핏줄이 살짝 올라오시더라고요, 여기.
예, 너무 많으셔가지고. 예, 이어서 제가 두 번째 질문 한번 드려보겠는데요.
음.
어쨌든 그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지금 갑자기 여당의 비상대책위원장이 됐어요.
네.
이렇게 정치 경험 없는 한동훈 비대위원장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뭐 일국의 여당의 비상대책위원이 되면은 저는 품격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품격.
예, 시중에서 쓰는 이야기이긴 합니다만은 깐족된다는 이야기들 많이 하지 않습니까? 아, 예, 우리 김포에 와서 목련 피면은 서울 편입된다고 음. 이야기도 하고 여기저기 가서 또 돈을 굉장히 많이 투자할 것처럼 그러는데, 근데 지금 한 가지 좀 묻고 싶은 게 있는데, 목련이 지금 활짝 피었습니다.
네.
그런데 목련 피면은 서울 편입된다는데 지금 목련이 그 야구장, 내가 언제 사직 야구장 이야기 했습니까?
아, <laughs>
하듯이 십 년 뒤에 이십 년 뒤를 이야기하는 건지 좀 묻고 싶어요. 영선 정치인으로서 집권 여당의 비상대책위원회까지 갔는데 품격을 좀 지키시라, 아, 그렇게 좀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답을 주셔야 되겠는데요.
아, 이게 저희.
예, 저희 방송에 한번 나와 주셔가지고
네,
네.
시원하게 답 한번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자, 그러면 여기서는 제가 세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건 약간 인간 김주영, 어, 휴먼 김주영에 대한 질문일 수도 있는데, 요 정치 생활 하시기 전에 이제 한국노총 위원장을 하셨었어요.
네,
노동계 대통령이라고 할 수 있는
네.
예.
거잖아요.
노동계에서 이제 한국노총 위원장 하셨다가 이제 정계 입문하셨는데 왜 하신 거예요?
한국노총 위원장 때도 법안 처리 때문에 국회도 찾아가고 이랬었는데 모든 게 저희들이 희망하는 부분들이 법이 제정이 안 되니까 이게 현실화가 안 되는 거예요. 아, 그렇다면은 내가 들어가서 법을 한번 직접 만들어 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국회에 발을 들여놓게 됐죠.
자, 그럼 정계를 그렇게 입문을 하셨는데 왜 김포예요?
예, 저 <laughs> 예, 김포는 제가 서울 강서에 살았어요.
왜 여기로 오셨나요? <laughs> 과거에, 과거에.
강서에서 삼십 년 살았으니까 예전 육십삼 년까지 강서구가 김포 땅이었어요.
맞아요. 김포죠, 김포.
그러니까 제가 이미 김포에 살았던 거예요. 그래서 아, 엮이는 게 아니고 그거는 팩트니까.
아, 그렇게 엮이나요? <laughs> 예. 아, 예. 네, 네.
저희 형도 여기 김포에서 십 년 넘게 살았었고, 그래서 왔다 갔다 하면서 많이 봤죠. 옛날에는 이제 김포 땅이었지만은 진짜 이제 김포 땅에 와서 정치를 하면서 김포 발전을 한번 해보자, 그런 각오로 김포에 왔습니다.
저는 진짜 왜 오셨나 뭐 되게 여쭙고 싶었어요.
아, 이제 이해가 가죠?
예. 아, 예, 이, 이해가, 이해는 갔습니다.
예, 예.
네.
내가 이 김포에 왔으니까 김포의 어려운 문제들을 좀 풀어보자. 그래서 결국 그 결과 이천이십일 년 유월 달에 발표했던 제사 차 철도망 계획 세 개 노선을 반영을 시키게 된 거죠. 오 호선 노선도 그때 용역이 나갔던 거예요. 그때 다 모든 걸 끝내진 못했지만은 결국은 그 연장선상에서 지금 진행되고 있다. 누구보다도 더 열심히 뛰어왔고 앞으로 더 열심히 뛸 각오입니다.
더 잘하신답니다. <laughs>
어쨌거나 제가 지난 사 년 의정평가에서 법률소비자연맹에서 삼백 명 의원들을 대상으로 평가를 했는데 사 년 평가가 십삼 위를 했습니다.
네. 네.
제가 모르셨죠?
어, 이건 박수. 저 처음 알았습니다.
예. 아, <laughs> 앞으로.
이런 거 홍보를 좀 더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마음껏 하세요.
아, 우리 저기 박낙선자님 그렇게 말씀하시면 저기 우리 비서관 홍보팀에서 욕먹습니다. <laughs>
저는 처음 알았답니다. 예. 저만 처음 알았어요. 저만. 네.
의원님은 이제 한국노총 위원장도 하셨고 사실 이제 대한민국 노동운동사를 이끌어 오신 분 중에 한 분으로 이렇게 평가를 받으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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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대한민국의 노동 환경에 대해서 지금 냉정하게 예, 어느 위치에 와 있다.
예.
그러니까 앞으로 뭐가 좀 바뀌어야 된다.
예.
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이건 할 얘기 많으시겠다.
네, 아직 대한민국 노동 환경들은 사실은 열악한 곳이 많죠.
<laughs>
재작년에 혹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대우해양조선의 하청 노동자가 한 평짜리 철책을 용접을 해갖고 본인이 거기 갇혔던 그 사건이 아주 대표적인 우리 노동 현실이라고 보면 됩니다. 여전히 장시간 노동, 저임금 이런 부분들에 시달리고 있죠. 시간이 지나긴 했습니다마는 쌍용차 파업 이후에 수많은 사람들이 해고가 됐지 않습니까? 해고된 분들이 서른 명이 넘게 유명을 달리했어요. 어, 해고는 어, 살인이라는 이런 노동계에서는 슬로건이 있습니다. 가장으로서 당장 수입이 끊기게 되고 애들 적금 깨고 학원 보내는 거 학원도 어, 끊게 되고 이렇게 되면은 가장으로서 자존감이 완전히 무너지는 이런 상황이 되니까 그런 선택을 했는데 여전히 지금 대한민국 노동 현실도 크게 바뀌지는 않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제 우리가 법을 제정해서 시간 단축을 했습니다마는 세계적으로 따져본다면은 여전히 장시간 노동 국가입니다. 그래서 장시간 노동 과정에서 이제 과로사, 돌연사들도 많이 있었었고요. 또 부당 노동 행위를 당하는 사람들도 있죠. 그래서 저는 아직 우리나라의 노동 환경이 선진국 수준으로 가려면은 멀었다. 그리고 중대재해처벌법이 제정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말이 산업재해라고 하지만은 유명을 달리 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많습니다. 오 인 미만 사업장들도 많습니다. 그런 부분에는 더 열악하죠. 대기업에 비해서 많이 열악하죠. 그래서 좋은 일자리들이 많이 만들어져야 되고 정부에서도 좀 더 적극적으로 지원도 하고 산업재해를 줄이기 위한 예방책들이라든지 부당한 해고들이 없도록 한다든지 이런 거를 정부에서 좀 더 세심하게 챙겨야 됩니다.
자, 근데 우리가 지금 여긴 김포예요.
예.
김포에서는 일단 아직까지는 뭐 할 건 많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우리가 이 산을 아직 넘, 정확히 넘지 못하면 다른 이야기거리를 끄, 끄집어낼 수가 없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놈의 교통이죠.
네, 네.
교통 관련해서 질문 한번 가시죠.
네. 사실 이제 김포 골드라인 정말 지옥철이잖아요. 안전사고의 위험이 늘 지금 상존하고 있는데 의원님, 오 호선의 조속한 착공을 위해서 재선이 되시면 어떻게 하겠다? 시원하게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우선 제가 예타 면제 법안을 발의한 건 아시죠?
예. 음. 음.
작년 이월 십사일 날 제가 대표 발의를 했습니다. 그 김포의 오 호선 연장을 신속하게 하기 위해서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 법안을 냈습니다. 국가재정법 일부 개정안인데 그 내용을 보면은 접경지역이면서 국비로 투입된 철도가 없는 인구 오십만 도시에 대해서 예비타당성 조사를 면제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근데 그 법이 적용되는 데는 우리 김포와 파주 두 군데거든요. 그래서 그 법이 통과가 되면은 예비타당성 조사를 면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기획재정위원회 전체 회의에서 기재부 장관한테 김포는 정말 사람이 죽어나가야 진도가 나갈 거냐 이런 질문들을 했었고, 기재부 장관한테 이 예타 면제에 대해서 어떻게 할 거냐, 오 호선 문제를 빨리 해결하려면 예타 면제가 돼야 된다 그렇게 질의를 했더니 기재부 장관이 어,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를 포함한 가장 빠른 방법을 찾아서 김포 시민의 교통과 안전을 정부가 책임있게 챙기겠다 그런 답변을 받아냈습니다. 속기록에도 다 남아있고 발언한 영상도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약속을 지키라고 계속 요구를 할 거고, 그래서 하루빨리 기본설계, 실시설계, 착공까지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질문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김포갑 주민분들한테 네.
예.
마지막으로 시원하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김포 시민 여러분, 저 김주영입니다. 그동안 정말 앞만 보고 우리 시민들만 생각하면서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다시 저 김주영 선택해 주십시오. 제가 재선 국회의원이 된다면 보다 더 김포의 현안 문제들, 교통, 과밀학급, 문화복지 인프라들 충실하게 챙기고 우리 김포 시민들이 행복한 김포를 만들겠습니다. 사월 십일 다시 한번 김주영입니다. 내 곁에 김주영이 있습니다. 김주영을 선택해 주십시오. 일 번입니다.
아 근데 저기 에스엔에스나 저기 유튜브 보면은 약간 춤도 추시고 이게 되게 홍보 홍보 활동을 되게 열심히 하시던데 뭐 알려주실 채널 하나 있으시다고.
네. 아, 네, 제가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구독자분들, 우리 김, 김주영 티비입니다. 예, 유튜브에서 김주영 티비를 검색하시면 예, 바로 들어가실 수 있으니까 꼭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는 이제 김주영 화이팅으로 마무리할까요? 네네.
네네네, 좋습니다.
김주영 화이팅!